안녕하세요, 바보나입니다. 어, 앞으로의 시대가 어떻게 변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요즘에 뜨는 게 일 인 미디어 어, 시대라고 하죠. 일 인 미디어 시대. 일 인 미디어 시대면요, 유튜브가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블로그도 지금은 이제 동영상 그런 쪽으로 이제 추세를 바꾸는 겁니다. 예전에는 여기 블로그처럼 어, 블로그에서 이제 글씨를 써가지고 보는 사, 시, 그런 시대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변화가 됐어요. 블로그로 해서 보는 게 아니라 검색을 해서 동영상을 보는 겁니다. 블로그도 동영상을 보는 거고요. 보는 그런 동영상도 많이 이제 올리고 있고요. 왜 동영상을 올리게 되냐면요, 쉽게 접, 어, 접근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동영상을 많이 보려고 하죠. 그런데 시대도 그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하냐면요, 어, 인공지능을 해가지고 에이아이 인공지능 해가지고요, 인터넷, 티비, 티비와 컴퓨터가 일체형으로 해가지고 인공지능에게 명령을 하면은 동영상을 찾아줍니다. 예. 그러면은 그 티비 자체적으로도 이제 동영상으로 찾아가지고 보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됐고요. 근데 우리가 동영상으로 보아서 정보를 습득하는데요. 이 정보를 습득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는 시대적으로 정보를 누가 많이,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 그때 되면은 가짜 정보는 필요 없고요. 진짜 정보만 살아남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앨빈 토플러 박사는요, 어, 그 책에서 이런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요, 어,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 혼자서 돈을 버는 시대가 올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서 어? 사람 혼자 돈을 어떻게 벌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지금에 와서 보니까, 예, 지금에 와서 보니까 유튜브에서 일 인 미디어 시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블로그, 네이버도 일 인 미디어 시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 인 미디어 시대면요, 혼자서 개인이 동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사고 파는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이제 수익을 얻는 거죠. 사람들한테 이 동영상의 가치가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동영상, 그러니까 원하는 정보를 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정보를 누가 많이 가지고 있느냐, 이게 제일로 중요하죠. 그래서 정보를 많이 습득하시는 게 앞으로 이 시대에 어, 판가름을 낼 겁니다. 그만큼 정보가 없다고 하면은 앞으로 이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앞으로의 시대를 적응하기 위해서 동영상 제작이라든지, 그리고 동영상 제작을 하기 전에 또 이제 뭐 지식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많이 이제 습득해 두면은 앞으로의, 어, 일 인 미디어 시대에 발맞춰 가지고 그렇게 일 인 미디어인이 된다고 하면은 앞으로, 어, 그런 쪽으로 방향을 한번 보셨으면 하는 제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고요. 꼭 그렇다는 건 아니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시대로 이제 머지않아서 도달하게 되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